김재경 나무액터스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 는 걸그룹 레인보우 출신 배우 김재경이 세계 적 패션 일러스트레이트 작가 메간 헤스의 첫 아시아 대형 전시회에서 오디오 가이드로 참여한다. 김재경 소속사 나무액터스는 오는 시월 삼일부터 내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서울숲갤러리아 폴의 더 서울라이 티움 일 관과 삼 관에서 열리는 메간 헤스 아이코닉전에 김재경이 오디오 가이드로 참여한다. 고 육일 밝혔다. 전시 총책임자인 최요한 감독은 평소 김재경은 패션과 스타일에 매우 깊은 지식을 갖고 있다. 그는 메간 헤스 작품의 재미 요소와 뒷이야기, 패션 이야기는 물론 용기, 사랑, 자신 감을 담은 메간 헤스 전시의 키 메시지를 관객들에게 잘 전달해 줄 것이라고 말했다. 김재경은 실제로 가죽공예, 스케치, 일러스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재능을 보여주는 것으로 유명하다. lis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이천십팔 년 구월 육일 열 시 사십일 분 송고.